뛰어난 재능을 지닌 유명 가수 김다현은 인상적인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존경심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팬들이 보내는 선물은 단순한 아이템이 아닌 깊은 사랑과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은 각종 행사나 음악 페스티벌에 참여할 때마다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경우가 많다. 그녀가 받은 특별한 선물은 단순한 응원이 아닌 애정과 진심의 표현이었습니다. 크고 작은 선물 하나하나가 김다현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선물이다. 그녀는 팬들로부터 받은 모든 것에 감사하며 소중한 기념품으로 간직하고 있다. 김다현의 소중한 습관 중 하나는 팬들이 직접 쓴 손편지를 항상 보관하는 것이다. 그녀는 작은 선물이라도 결코 버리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항상 모든 선물을 집으로 가져오고 추억이 가득한 방에 조심스럽게 보관합니다. 그녀는 손으로 쓴 편지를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그 말에 담긴 팬들의 마음과 소망을 기억한다. 팬들이 김다현에게 보내는 선물은 김다현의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활용되고 있다. 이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대표적인 예가 그녀가 무대에서 사용하는 특수 마이크입니다. 이는 공연 도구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지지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은 무대에 설 때마다 감동을 받고 관객들의 환호는 그녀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준다. 팬들의 따뜻한 응원을 받을 때마다 김다현은 감동을 감추지 못한다. 그녀는 청중의 진심 어린 사랑 앞에 종종 눈물을 흘렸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성공과 기쁨의 순간만 보지만 그녀가 데뷔 초기에 어떤 어려움을 극복했는지는 알 수 없다. 김다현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탄탄한 경력을 쌓을 수 있었던 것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이다. 김다현에게는 팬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이 그녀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된다. 그녀는 항상 감사함을 표현하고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사인회와 간담회 행사를 기획하는 것은 감사의 기회일 뿐만 아니라 청중의 소망을 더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만남은 김다현과 팬들 사이의 긴밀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는 그녀가 받은 사랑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양측 간의 진실한 감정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김다현은 좋은 무대를 선보이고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것이 그녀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성공을 거두는 데 큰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다.